자, 오늘 고린도 교회 가운데 하나님이 편지를 보내주셨는데 이 편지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어, 교회를 세우려고 간 것도 아닌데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어떻게 교회를 세우게 됐어요. 이제 교회를 세우게 되고 다시 에베소라는 지역으로 가서 또 다시 전도를 하고 있는 과정 가운데 어떤 사람으로부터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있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잖아요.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당파 싸움도 있고 여러 가지 은사 문제도 있고 여러 문제들이 있는 가운데 어, 그 소리가 들리니까 바울의 마음이 어떨 것 같아요? 아프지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듣고 처음으로 쓴 편지가 고린도 전서예요. 근데 고린도 전서는 어떤 내용이 나와요? 좋지 않는 내용이 나오잖아요. 너 그러면 안 돼. 혼난다. 책망하고 경고하고 이러한 내용이 나오는 게 고린도 전서잖아요. 자, 이 편지를 디도에게 보내가지고 디도가 이걸 갖다 줬어요. 근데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이 편지를 읽고 어떻게 된 거예요? 바울의 편지를 마음 깊이 생각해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회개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어떻게 했어요? 걱정했을 거 아니에요. 이 고린도 교회에 이러한 이러한 잘못이 있으니까 너 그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거야 하면서 여러 조항들을 가지고 경고를 했는데 이것을 고린도 교회가 잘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지요. 이제 매를 줬으니까 뭘 줘야 돼요? 당근을 줘야지요. 그, 그 편지가 뭐예요? 고린도 후서예요. 이제 고린도 후서를 디모데에게 보내는 거지요. 그러면서 이 고린도 후서에는 뭐가 나오지요? 어, 바울이 지금까지 전도하면서 어, 고난 당하는 것도, 그 다음에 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것도 이, 이런 간증거리들이 고린도 후서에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고린도 후서를 보면 어, 여러 가지 문제들 가운데도 또 오늘 시작하는 대목을 보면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의 문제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그 과정 가운데서도 어, 사도 바울이 너, 너는 사도 아니자라는 이러한 소문들이 돌기 시작한 거지요. 이러한 이야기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부터 들으니까 이 사도 바울의 마음에는 뭐가 생긴 거예요? 스크래치가 생긴 거예요. 나는 욕먹어도 좋은데 중요한 건 뭐예요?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반드시 받은 그 사도권이 있는데 그걸 가지고 내가 전한 복음은 가짜다라는 이야기가 소문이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내가 전한 복음은 진짜인데 그걸 가지고 가짜 복음이라고 몇몇이, 그렇게 많은 무리가 아닌데 몇몇이 그렇게 말하고 다니는 무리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제 그것부터 사도 바울의 마음에 걸리기 시작한 겁니다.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이야기를 하고 나서 이제 오늘 고린도후서를 통해서 이 고린도 교회에게 다시 한 번 더 위로의 메시지를 주고 싶은 게 바로 사도 바울의 마음이었어요. 그러면서 이 절에도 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라고 그래요. 사도 바울은요, 어떠한 이야기를 해도 무슨 말을 해도 모든 게 다 누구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이게 사도 바울의 습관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의 서신을 보면 모든 내용이 이 내용이 다 들어가 있어요. 거의 다. 모든 것들이 다 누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내가 받은 것들이다라는 이야기를 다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뭐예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이거 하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야. 다 하나님이 하신 거야. 다 하나님이 하신 거야. 이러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 고린도 교회한테 말을 하는 거야. 사절에 보니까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내가 있잖아, 예전에 수많은 고난을 당했거든. 수많은 환난을 당했어. 그런데 뭐예요? 그 하나님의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도 나를 위로하신 분이 누군 줄 알아? 하나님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위로함 받았던 것을 너희에게도 알려주고 싶어. 너희에게도 나눠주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려고 고린도후서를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코로나 상황으로 말미암아 어려운 가운데 있는 교회들이 많습니다. 또 자영업자들이 너무나도 어려워요. 그렇죠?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아이엠에프 때보다도 더 어렵다라는 시대를 지금 겪고 있는 것 같아요. 또 교회들이 예배를 마음껏 드리지도 못하고 소모임도 마음껏 하지 못하고 교회 행사하는 것도 어렵잖아요. 저희도 이제 다음 주에 노가바 대회를 하는데 이 모든 것들이 제약을 받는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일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무슨 일이 일어나고 무슨 환난이 있고 무슨 고난이 있어도 하나님의 그때 하나님의 일하심은 여전히 계속해서 일하고 계시는데 중요한 건 뭔 줄 알아? 하나님이 그 과정 가운데 너희를 위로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사도 바울의 이야기예요. 그러면서 이 고린도 교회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다고 그랬지요. 여러 가지 환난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뭐예요? 하나님이 너희의 삶을 그렇게 위로하고 계셔. 내가 당한 게 얼마나 많은데. 그러면서 지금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오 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라고 그랬어요. 오 절 말씀을 보면 특이하죠. 왜 고난이 넘치는데 또 위로가 넘친다? 좀 이해가 안 되는 말씀이에요. 왜 고난이 넘치는데 우리의 삶 가운데 위로도 넘칠까?
사도 바울이 고난을 당한 대로 당해봤는, 당해봤는데 모든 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이후로부터 복음을 위해 달려가는 이 모든 인생 여정의 여정 가운데 고난이 있고 또 고난이 있고 고난이 있는데 거기에 고난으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위로가 더하고 더하고 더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말해주고 싶은 건 뭐냐면 너희가 받는 고난은 고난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온전한 고난은 거기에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있다라는 게 마침점이 되는 거예요. 고난은 고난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너희가 고난받고 있는데 하나님의 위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고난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이긴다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이, 이 세대 가운데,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에요. 유일한 길. 우리 힘으로 고난을 이겨낼 수 있습니까? 우리 힘으로 코로나 이겨낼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이겨낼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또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내가 너희 앞길을 인도하고 보호하고 너의 모든 삶 가운데 일거수일투족을 간섭하고 있다라는 그 하나님을 인정할 때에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그 고난을 어떻게 해요? 선하게 바꾸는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요셉이 총리가 되고 싶어서 총리가 되었습니까? 형들이 어떻게 해서 요셉을 팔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요, 요셉은 가고 싶은 그 길을 갔습니까? 아니에요. 요셉은 가고 싶지도 않는 그 애굽으로 포로로 잡혀가는 그 길에 섭니다. 그런데 그 길에 있어서 어떻게 했다고 나오죠? 창세기 오십삼 장에 보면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어떻게 했다고요? 선으로 바꾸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꿈을 꾸지도 못했던 총리라는 그 일을 이루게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요셉이 어떤 삶을 산 거예요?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산 거예요. 우리 고난이요, 고난으로 끝나지 않고 이 고난이 하나님의 위로가 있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우리가 또 복음을 증거하는데, 지금도 계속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가운데 고난받는 것 좋은 일일까요? 감사한 일일까요? 기쁜 일일까요? 엄청 행복한 일이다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있어요. 근데 그 고난이요, 나의 육신의 욕심과 정욕으로 구할 때 생기는 고난이에요. 그럼 이 고난은 하나님의 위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긴 있겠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위로보다 뭐가 있을까요? 고린도전서에 나오는 책망이 먼저 있다는 거예요. 너 이거 잘못된 거야. 내가 기뻐하지 않아.
그래서 돌이킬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이킬 때 뭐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위로가 느껴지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우리의 삶의 기본적인 영적인 패턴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걸어갈수록, 하나님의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면 감당할수록 사단은 그 길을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싫어하지요. 만약에 우리가 같은 믿음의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내가 복음을 증거하는 데 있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데, 전도를 하는 데 있어도 누가 옆에서 방해하는 사람이 있다. 이 사람은 뭐예요? 사단의 하수예요, 하수. 우리는 그 길을 갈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내가 잘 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 증거하고 있는데 누가 옆에서 나를 건든다. 그러면 뭐예요? 아, 내가 정말 잘 가고 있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복음은 가장 중요한 명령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사명이기 때문에, 이 길을 가는 걸 하나님이 무지무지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 길을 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이구나 라고 이렇게 얻을 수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러면서 우리 가운데 말을 한 겁니다. 야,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뭘 주려고 한다고요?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환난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난 당하는 거는 좋은 일이에요, 안 좋은 일이에요? 좋은 일이다라는 거예요. 진짜 예수님 믿는 사람의 기본적인 영적인 코스는 환난을 당하느냐 당하지 않느냐예요. 당하지 않는 사람은 있을까요, 없을까요? 왜 대답을 못 하십니까? 없지요, 당연히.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 가운데는 사단이 싫어하는 일을 해야 되는데 환난 당하는 거는 당연한 일이라니까요. 당연한 일. 그 일을 사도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근데 그 고난이 그 고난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무한하신 그 위로가 너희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너희가 맛보아 할지어다 라고 말하는 게 바울의 메시지라니까요. 그러면서 내가 너희한테 할 말이 있어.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어떻게 해요? 견디게 하느니라. 내가 이렇게 고난 받았어. 근데 나는 이렇게 하나님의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를 통해서 내가 이렇게 이 고난을 어떻게 했다고요? 견뎌냈다라는 거예요. 견뎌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너희 가운데도 알려주고 싶다라는 거예요. 누가요? 사도 바울이요. 성경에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도 보니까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라고 그랬어요.
고난 당하는 거 하나님 뜻이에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뜻을 배울 수 있는 유일한 길이 고난이에요. 여러분들도 고난 많이 당하셨잖아요. 그렇지요? 고난 당할 때 보면은 여러 가지 일이 잡생각들이 많이 납니까? 아니면은 딱 그거 하나만 생각납니까? 말을 못 하시네요. 너무나도 많은 고난을, 고난을 당하셔서 지금 정신적으로 이상해진 건 아니시죠? 어, 저를 낳아주고 지금도 저를 위해서 어, 기도하는 김인숙 전도사님이 있어요. 어, 그분은 어, 머나먼 서울 땅에서 저희 어, 산, 산골 골짜기 저기 먼 섬 전라남도 신안 지도, 지도로 이렇게 끌려와가지고 시집 왔는데, 그것도 본인이 원하고 싶어서 온 게 아니라 시아버지의 그 간택을 받고 이렇게 왔다라는 거예요. 누구랑 똑같아요? 요셉이랑 똑같지요? 본인은 저희, 저기 진짜 그 시골, 시골 구석으로 시집 오고 싶었겠습니까? 저희 교회는 최정문 권사님하고 좀 비슷한 이렇게 뭐죠? 얼굴 이미지와 이런 얼굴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 제가 봐도 그런, 그런 시골 골짜기에 계실 분이 아니에요. 지금 봐도 아, 저분은 서울에서 결혼했어야 되는데, 근데 서울에서 결혼했으면 제가 안 태어났겠죠. 근데 그 시, 그곳 가운데 시집 와서 하나님이 그곳 가운데 복음의 씨앗을 심게 하신 거예요. 그때 당시에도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 저희 아버지, 고모, 그 누구도 예수님을 모르는 상황 가운데 있었다. 저희 사남매를 낳았습니다. 이남 이녀를 낳았어요. 어, 지금은 권사님이지만 저희 할머니 박유인 권사님이 얼마나 악덕업주였는지 제가 아직도 이야기를 들으면 어, 참 용서는 했지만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옛날 어머니 다 하시는 것처럼 아기 낳고 뭐 해야 돼요? 몸조리를 해야 돼요. 근데 어떻게 했어요? 아기 낳고 밭매러 간 거예요. 제가 그때 어릴 때는 몰랐죠. 근데 커서 어 이제 어머니의 간증을 이것저것 듣다 보니까 제 마음 가운데 그게 딱 생각나더라고요. 보통적으로 애를 낳으면 한, 한 달간은 몸조리를 해야 되는데 애기 낳자마자 그 다음 날에 호미 들고 밭매러 가셨다나 하니까 제가 그 마음을 듣고 그때 당시에는 제가 복음이 제 안에서 확립되지 않았을 때에는 그 말을 들으니까 어떻게 했어요? 할머니가 괴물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척박, 척박한 땅에서 저희 어머니가 복음을 심기 시작해가지고 지금은 모든 가족들이 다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다. 그 할머니가 이제는 권사님이 되셨어요. 지금도 한 번씩 전화하면 우리 석종이 전화했냐 하면서 너무너무 기뻐하세요. 그러면서 제가 전화가 뜸하면 누구한테 전화가 올까요? 어머니나 아버지한테 전화요. 할머니한테 전화 좀 해라. 전화 좀 해라. 참, 하나님의 일하심에는요, 하나님의 일하심에는 제한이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에는 제한이 없어요. 저희 어머니의 그 복음의 여정의 길에 이 고난이 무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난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머니의 간증을 들어보면 뭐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가 한때는 그 섬을 떠나려고 밤중에 저희들 다 재워놓고 배 타러 가셨대요. 근데 <laughs> 배차차를 타시려고 새벽, 새벽에 그 한 시간 넘어 그 길을 가셨는데 하나님이 배 타려고 하는데 어머니한테 그랬다는 거예요. 너 진짜 갈 거냐? <laughs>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다시 돌아갔던 적이 두 번 있었대요. 두 번. 두 번. 이렇게 고난을 견디게 하는 힘이 어디서부터 나올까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위로하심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고난을 당한 사람들, 고난을 이겨낸 사람들의 모든 이야기를 들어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이게 그 목사님 맨날 말씀하시는 거 새롭게 하셔서 나오는 거, 이, 이 정식적인 멘트가 있잖아요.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이렇게 하셨다라는 게 모든 간증의 결론이다라니까요. 그런데 그것을 깨닫는 사람은 이 고난을 이겨내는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은 살아계시지 않아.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지 않아. 내가 이렇게 고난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은 지금 주무시는 게 분명해. 이렇게 사람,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뭐예요? 오늘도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사람들 가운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할 때 그런 말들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 오늘 성우경제가 찬양했던 것처럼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이 모든 죄를 이 감당해 주신 분이 누구냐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맛보는 사람은요, 오늘 또 내가 죄 가운데서 이 더러운 구덩이에서 구원함을 받은 자가 위로함을 받는 자라는 거예요. 그 은혜를 깊이 깊이 깨닫는 자가 오늘 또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있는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고난을 겪는 거 어려운 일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냥 고난을 주신 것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오늘 분명히 말합니다. 오늘 구절에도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라는 거예요. 뭐예요? 이 고난에는 뜻이 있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무슨 뜻이 있습니까? 난 오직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사는 인생이구나. 하나님 한 분으로 말미암아 내가 기뻐하는 인생이구나 라는 것을 하나님이 분명히 알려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도 뭐 누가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잠시 내가 너를 빌려 쓰겠다라는 거예요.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때에 맞게끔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위로하시겠다. 근데 그 위로를 누가 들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중심에 있는 사람들이 듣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는 자가 듣는 자는 거예요. 감사하는 자가 그 위로를 들을 수가 있더라. 여러분, 우리가 착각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인생인지 아닌지도 분간하지 않고 내 안에 고난이 있거나 내 안에 어려운 일이 있으면 불만 불평부터 나오지요. 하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인한 고난이 시작되는 고난은요, 우리 가운데 어떻게 일어나는 줄 압니까? 분명한 하나님의 사인이 먼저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 일을 통해서 너희 가운데 행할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달라요, 여러분들. 근데 이 음성을 어떻게 들었으면 좋겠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로부터 고린도 교회가 들었어요. 이것도 중요한 위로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직접 들으면 더 좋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직접 듣는 훈련을 우리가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게 완전빵이에요. 그게 어때요? 다이렉트로 완전히 이 은혜가 백 퍼센트 내, 나의 삶 가운데 임한다니까요. 이거 들으면요, 그 어떠한 고난도 어떻게 해요? 능히 이겨낼 힘이 있는 거예요. 완전 백 퍼센트, 원액 백 퍼센트. 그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임할 때 빼도 박도 못하게 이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넘치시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는 오늘 또 주님과 함께하는 자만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자만? 주님과 함께하는 자만. 그러니까 주님과 함께하는 게 재밌어요? 즐거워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드니까 고난이 힘든 거예요. 왜요?
고난은 주님과 함께할 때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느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이 고난을 어떻게 이겨내요? 하나님이 주신 거, 하나님이 내가 할 거라고 하는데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가장 최고인 삶이에요. 그런데 주님과 동행하지 않고 있으니까 이 고난이 너무나도 크게 보이는 겁니다. 주님과 함께하고 있지 않으니까 이 고난이 나를 삼킬 것 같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어려운 일 가운데 있는 가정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나의 삶 가운데 내 힘으로 풀지 못하는 이 고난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어요. 그 하실 일의 첫 번째, 너 나와 함께 동행하자 이거예요. 동행하자. 너 나랑 좀 어떻게 해요? 친해지자 이거예요. 친해지자. 너 나를 이제 더 이상 뭐예요? 멀리하지 말고, 너 나를 더 이상 외면하지 말고 나와 함께 영원히 동행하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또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싶은 찬양이 있는데, 그 찬양이 뭐냐면, 갈 길 잃어 방황할 때도 고통으로 눈물 흘릴 때도 걱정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내가 네 형편을 알고 있느니라. 나 밖에는 너를 위로할 자 없고 나 밖에는 해결할 자 없나니 믿고 기도하라, 믿고 행하여라 말씀하시는 소중한 우리 가사를 잘 생각하면서 나와 함께 하시는, 나와 함께 하시는 가장 소중한 주님, 영원토록 찬양 받으실 주님, 모든 것이 떠났고 모든 것이 떠났고 모든 걸 잃었지만 언제나 함께 하신 주, 갈 길 잃어 방황할 때도 고통으로 눈물을 걱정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내가 네 형편을 알고 있느니라.
나 밖에는 너를 위로할 자 없고 나 밖에는 해결할 자 없나니 믿고 기도하라, 믿고 기도하라, 믿고 행하여라. 말씀하시는 소중한, 우리 한 번 더 고백할까요? 나와 함께 하시는, 나와 함께 하시는 가장 소중한 주님, 영원토록 찬양 받으실 주님, 모든 것이 떠났고 모든 걸 잃었지만 언제나 함께 하신 주, 갈 길 잃어 방황할 때도 고통으로 눈물 감사하며 살아라, 찬송하며 살아라. 내가 내 형편을 알고 있느니라. 나 밖에는 너를 위로할 자 없고 나 밖에는 해결할 자 없나니 주를 바라보며, 주를 바라보며 믿고 순종하라. 말씀하시는 소중한, 오늘 이 시간 우리 기도합니다.